네, 오늘은 이 구일일에 숨겨진 아이템을 하나 보여드릴게요. 제가 타이어 공기압 넣는 요게 있긴 한데 이런 게 숨어 있더라고요. 이거 아마 구일일 타시는 분들 중에 모르는 분 많을 거예요. 이 앞에 열어보면은 이렇게 열리거든요. 잘 놔두고 여기에 공기주입기가 있어요. 여기 열어보시면 이렇게 옛날에 파나메라에도 이게 들어있었거든요. 근데 이십, 십구 년식인가부터 이걸 빼고 줬었는데 구일일에 요게 들어있더라고요. 이거 말고 카이엔이랑 뭐 이런 것도 한번 이런 거 한번 뒤져보면 혹시 있을 수도 있어요. 혹시 구일일 타시는 분들은 요거 있는지 한번 체크해 보세요. 이렇게 시거잭에다 연결하는 방식. 근데 저는 어차피 이게 무선으로 하는 게 있긴 한데 혹시 살려고 고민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거 쓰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이거 있는 줄 알았으면 괜히 샀네.